구미 출신 김상조 의원입니다. 오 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신 장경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천구백칠십 년도 시작된 새마을운동은 의식개혁과 경제개발 개발 및 지역사회 발전의 토대가 되어 대한민국의 발전의 원동력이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다음 세대에 알리고 체험하게 하는 것은 새마을운동 종주도인 경상북도가 수행할 당연한 일입니다. 저는 오늘 구미시에 건립된 새마을운동 테마공원의 효율적 운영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새마을운동 테마공원은 이천구 년 구월부터 준비하여 이천십칠 년 최종적으로 준공되었습니다. 구미시 상모 사옥동 일원에 부지 이십사만 칠천삼백오십 평방제곱미터, 연면적 이만 팔천사백십사 제곱미터의 규모의 전시관, 글로벌관, 연수관, 한마음정원, 새마을 테마촌 등을 갖추고 있으며 총 사업비 구백칠억 원, 국비 이백구십삼억, 도비 백칠십억, 시비 사백사십사억이 소요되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십이월 준공되었음에도 새마을 테마공원 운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구미시와 경상북도 간의 운영비 부담 주체에 대한 갈등 때문입니다. 경상북도에서는 직접 테마공원 조성사업을 발주하고 사업 완료 후 구미시의 시설물의 귀속 및 권리 운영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근거는 공원녹지법 제십구 조 일 및 제삼십구 조 이에 따라 도시공원의 설치와 관리 및 비용 부담을 시장 군수가 하도록 한 규정을 올들어 구미시의 부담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구백칠억 원이 소요되는 대규모의 새마을운동 테마공원 조성을 추진하면서 건립 이후 운영 주체에 대한 사전 검토나 운영 계획을 명확하게 하지 않았으며 공원 설치는 경상북도와 구미시가 공동으로 하고 운영은 구미시에 일방적으로 떠넘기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경상북도와 기획재정부에 건의하여 국비 이백구십삼억을 확보하고 경상북도에서 용역을 발주하였으며 경상북도와 구미시 간에 공동으로 테마공원을 설치하였습니다. 테마공원 조성 후 운영비 부담 문제로 경상북도와 구미시의 갈등이 나타나자 이천십삼 년 오월 구일 경상북도에서 구미시의회를 방문하여 약 삼십 원을 추정되는 테마공원 운영비 부담에 대한 방안으로 새마을 세계화 재단에 위탁 운영시켜 구미시의 재정적인 부담이 없을 것이라고 당시 이재춘 건설도시방재국장님이 본의원이 속한 구미시의회에서 직접 설명하였습니다. 공원 설치를 경상북도와 구미시가 공동으로 발주하는 예외적인 사항으로 진행하였고 구미시의 운영비 부담이 없을 것이라고 약속을 하였음에도 이제 와서 공원녹지법을 근거로 운영에서 손을 떼라는 경, 경상북도의 지지도외한 행정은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철우 지사님께서는 이철우 도지사님께서 촉구합니다. 경상북도는 새마을운동 종주, 종주도입니다. 새마을운동 종주도로서의 위상에 걸맞는 새마을운동 테마공원 효율적인 운영 방안을 수립해 주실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아울러 새마을운동 테마공원 활성화 방안을 제시하, 제시하고 요구하고자 합니다. 먼저 새마을운동 중앙회와 새마을운동 중앙연수원을 새마을운동 테마공원으로 이전을 적극 추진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경상북도는 새마을 종주도이면서 새마을운동의 맥을 이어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아프리카 등 십오 개국 오십 마을의 새마을운동을 보급하여 저개발 국가 또는 개발도상국의 경제, 사회, 복지 발전을 위한 유엔의 국제개발협력 모델로 부각되도록 하였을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의식개혁과 경제발전의 노하우와 농촌 근대화 현장이 고스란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도지사님께서는 공공기관 지방 이전 사례와 같이 성남에 있는 중앙회와 연수원을 종주도인 경상북도를 이전될 수 있도록 정치적, 행정적 노력을 해주실 것을 거듭 요청합니다. 두 번째, 도출연기관은 새마을 세계화재단 삼십이 명과 경북행복재단 사십일 명을 새마을운동 테마공원으로 이전해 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현재 경상북도 경제진흥원에 두 개 출연기관이 입주해 있습니다. 경제진흥원은 기업이나 경제 관련 단체가 입주하는 것이 설립 운영 취지에 부합할 것입니다. 셋째, 남북 교류협력 사업으로 새마을운동을 북한 지역에 보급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변화된 남북관계에 맞게 새마을운동을 통한 북한 지역과 교류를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경북은 새마을운동을 계획하고 시행한 많은 노하우가 있습니다. 북한 지역에 파견할 전문가를 교육, 양성하고 아프리카 마을 주민과 같이 북한 주민을 교육하는 기관으로 새마을운동 테마원을 이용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방안을 마련하고 추진해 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